어떻게 보면 창조 계급보다 이민. 근데 이민은 영어 뭐 못해도 뭐 하여튼 조금 이렇게 서투르고 그래서 거기에 일단 새로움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시에 대한 주인의식 또는 어떤 참여하고 이렇게 좀 기여하고 싶은 어떤 그 마인드가 이제 그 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한번 리처드 플로리다하고 대담 될 수 있는 자격은 없지만 그랬으면 좋겠어요.
플로리다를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플로리다 한번 모시고 이제 네,
예. 아니, 농담 아닙니다. 여기 저 세계적 저명한 분이 벌써 여러 번 왔다 가셨고요. 예.
그렇게 생각합니다.
한번 이렇게 전화번호 알아보겠습니다.
네.
자, 선생님, 아까 우리 저기 교수님께서 이 주제는 창조계급과 도시재생과 관련된 거였는데 말씀은 주민의식, 주인의식, 예, 이 부분을 강조해 주셨어요.
주인으로서.
다시 앞으로 조금 돌아가면 도시 정체성, 회생의 가능성 하면서 대전 시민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로 가는 것 같습니다. 민선 4기가 전국적으로 창조도시 모든 그 도시마다의 홈페이지 들어가면 우리 도시는 창조도시, 창조도시 이렇게 썼던 시대가 또 한 10여 년 전에 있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대전이 연구단지 인력도 많고 대학도 많고 그러니까 창조계급이 가장 많은 그런 도시다 해서 막 이렇게 업시켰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쑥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이 얘기를 논하지 말고 대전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주인의식을 가지고 대전을 변화시킬까 이런 쪽으로 좀 좋은 의견 있으면 주시는 거를 이 주제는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신 말씀 많으시죠?
제가 얘기하는 기가
아, 그러면 조금 이따가요. 혹시 이쪽에 질문들이 좀 있었고 우리 아까 준비
아니, 우리 이민 선생님, 이민 얘기, 이민 선생님 제일 나을 것 같은데.
예.
저는 다른 거를 질문하려고 그랬었는데.
아, 그래요?
예, 괜찮습니다.
아, 좀 말씀을.
예.
그러니까 이 질문은 지금 무슨 얘기, 뭐였더라? 아까 주제가?
이민 얘기했어요.
아니, 창조계급이 아니라 이제 미국에 사는 예,
이민. 근데 그 얘기 대해서 에듀케이션에서 창조계급
창조 계급 이민 얘기하고.
창조 계급 얘기하다가 이민이 시민의 리더였고 대전으로 다시 돌리면 대전의 주인의식이 좀 부족한데 주인의식을 갖는 시민들이 좀 나서야 된다는
네.
아니 근데 저 질문은 다른 질문을 하고 있었는데
것으로 연결을 예. 예, 예.
예.
말씀이 나왔으니까
예, 예, 예.
예.
드리면 이민은 역시 이질적인 존재들이 이제 이렇게 섞이는 하이브리드 사회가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예.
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 새터민을 비롯해서 외지에서 오는 어려운 사람, 어려운 특히 이제 동남아 쪽이나 이런 분들이 대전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고 이제 생각하면서 대전의 정체성을 말할 때 왜 정체성을 이제 자기 동일성이라고 번역하는 경우가 있고 정체성으로 번역하는 것에는 차이가 이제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정체성으로 얘기를, 아이덴티티를 정체성으로 이렇게 우리말로 옮기게 되면 당위적인 어떤 그 개념적인 걸 선택해 놓고 거기에 들어맞는 어떤 모범 답안이 되고 우리가 그렇게 돼야 된다는 형식의 말하자면 억지로라도 정체성을 찾아야 되는 어떤 과제로서 접근하게 되는 반면에 자기 동일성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정체성을 이야기되면 어차피 그 모든 것은 이렇게 자기 분열적인 요소도 있지 않습니까?
음,
하나로 이렇게 수렴되지 않은 어떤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인정하고 그 자기 동일성 수많은 그 모습으로 이렇게 분화될 수 있는 가능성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놓고 거기서 이렇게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방식의 정체성 접근이 필요하다고 봤을 때 그 기왕의 대전이 뭐 자극이 약하다 뭐 이렇게 이를테면은 붙박이와 여기 뜨내기들 그게 좀 애매해가지고 텃세가 별로 없다든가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 뿌리가 없는 대신에 누구나 와서 이렇게 텃세 부리는 거 당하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.
음, 음.
그런 면에서 조금 적극적으로 이런 그
수용성 같은. 그렇죠.